아니, 근데 거기 사람이 그렇게 많을 줄 몰랐네. 반갑습니다. 와. 아, 계란 후라이도 있는 거 진짜 오랜만 아니야? 김치도 맛있어. 어. 내려와가지고 살짝. 우리 많이 노력했다. 이거다. 움직여야 돼. 동네 사람들이 온 거야. 어, 사람 많은겨. <laughs> 일도 촬영을 안 했다. 그래서 우리 손님을 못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걸 안 하는 거다. 그러니까 저기 봐. 저기 봐. 저거 어떡해.